아, 오케이. 저는 지금 출근을 했는데 연주쌤을 딱 만났어요. 오인턴 선생님 만났어요. <laughs> 저희는 지금 사무실에 가고 있고 <laughs> 오늘은 <clears throat> 인턴 생활기 두 번째 편인 남인턴의 하루를 찍을 거예요. 그래서 더 라이트 핸즈 짜잔! 지금 도착했고요. 한번 사무실에 들어가겠습니다. 대표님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대표님 안녕하세요. <gasps> 아침부터 노고를. <laughs> 그럼 이제 자리를 정리하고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. 아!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하려니까 어색하다. 전 지금 커피를 마실 거예요. 머그컵을 사용해서 카누를 하나 섭취하겠습니다. 자리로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더 라이트 핸즈입니다. <laughs> 저희는 대표님하고 멘토링을 자주 하는데요. 오늘도 이렇게 인턴분들이랑 대표님이랑 합니다.
멋있는 인턴이 되는 법.
그러면 조금 한번 촬영해 볼게요.
저희는 지금 멘토링 끝났어요. 네, 대표님이 항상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왔고요. 저희 동기 선생님이 커피를 사주셨어요. 완전 최고의 동기 인턴쌤들. 이제 오후 업무를 시작할 건데요. 자리에 앉아볼게요. 딴딴딴딴딴딴. 오후 업무는 저희가 영문 홈페이지 오픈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 관련돼서 이제 사업 소개 부분이랑 사업 소개는 아니고 기관 소개랑 조직도 부분 디자인 작업 마무리할 것 같고, 다음에 저희가 해피빈에 이제 모금함을 하나 개설해서 베트남 의료비를 받고 있는데 약간 수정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그 부분 관련해서 수정해서 업로드를 좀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오후 업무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화장실 가는데 눈이 너무 아파요. 디자인 작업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, 진짜. 화장실 가서 정신을 차리고 오겠습니다. 우리 서로에게 어떤 관계예요? 낯간지럽지만 얘기를 해봐.
약간 동기?
응. 뭔가 의지도 많이 되고,
응.
울면 안 돼, 여기서 우리.
응.
감동적이야.
진짜 의지가 엄청 많이 되지.
근데 진짜 뭔가 인턴 생활에 없으면 큰일 날 뻔했던
응,
음.
응, 그쵸.
그런 존재들이니. 뭔가 왜 저 셋은 붙어 다니는가 자꾸 영상에서.
음,
궁금할 수 있어. 근데 우리 셋이 같이 인턴 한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.
아, 그럼 소연쌤은 그 코이카 YP가 아니세요.
저는 아산이에요.
소연쌤은 아산.
아산.
응,
풀네임은 아산 프론티어 유스예요.
응.
우리 아산 친구들이 이거 볼 수도 있겠다.
그렇겠다.
나한테 더라이트핸즈 인턴 생활을 한마디로 한번 표현해 본다면?
다행이다.
다행.
음,
괜찮다. 무슨 의미예요?
다행인 것 같아. 그냥 내가 다른 데 갔었으면은 몰라, 좀 여기 와서 다행인 것 같아. 여기 와서 상사도.
나는 더 라이트 핸즈는 진짜 백이다.
음,
약간 항상 더 라이트 핸즈 드는 생각이 약간 작지만 강하다?
음,
작지만 단단하다?
응,
뭔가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진짜 뭔가 잘하고 있는?
음,
잘하고 싶어하는 열정이 많은
응.
음, 음,
그런 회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좋은 사람들 만날 수 있었던 것 같고 배우는 것도 많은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.
음.
은지쌤.
제 3의 홈그라운드.
제2는 어딘데?
제2는 일본.
음,
제3은 더 라이트핸즈. 응.
올.
진짜 제3의 홈그라운드.
더 라이트핸즈 국제개발협력의 인턴 생활이
응,
본인이 상상한 대로인가? 예상대로인가?
난 조금 아니에요. 나는 조금 사무적인 일이 많아. 생각보다.
생각보다.
음, 생각보다 사무적인 일이 많은데,
뭔가 솔직히 국제개발협력 하면은 이름부터 국제잖아.
응, 응, 응,
그래서 되게 약간 인턴들도 영어로 이메일 완전 주고받고 <laughs> 뭔가 외국 사람들 만나서 뭔가
음, 음,
응.
소통도 회의도 할 것 같고 하지만 우리는 서류 작업이 가장 많다는 거.
음, 음.
맞아.
근데 꼭 필요한 작업이더라고요. 서류 작업이.
없으면 안 되는. 제일 중요한.
응,
근데 난 오히려 잡일을 많이 해서 좋은 것 같아.
응,
<laughs>
이게 진짜 실전 가면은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.
응.
이제는 뭐 이 딱 들으면은 아, 뭐 쓰고 뭐 하고 뭐 하고 거기 보고서에 뭐 들어가고 이게 조금 이제 감이 잡혀 약간.
아,
근데 뭔가 여기 핸즈에서 인턴들을 그렇게 키워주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응.
음,
맞아. 자료를 찾았는데 생각보다 자료 찾는 게 되게 쉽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.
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또 애를 많이 써야 되는 일이더라고요.
맞아, 맞아. 응,
왜냐면 자료가 정확해야지 어떤 우리가 후원자나 대상자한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고 사업을 제대로 진행할 수 있으니까.
어, 맞아, 맞아. 응, 전 전반적으로 만족합니다.
아주 very good.
음,
더라이트핸즈 아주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가득한 인턴들입니다.
음. 정말
그렇지.
우리 원래 평소엔 좀 더 업텐션인데 지금 약간 저녁이라 다운됐어 지금 약간.
피곤해. <laughs> 힘이 다 빠졌어 지금.
힘이 다 빠져서.
그 오인턴의 하루 보시면 우리 얼마나 업텐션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이번 편이 약간 칠한 느낌.
음,
칠. 근데 진짜 이쪽에 관심 있고 인턴 해보고 싶으면 여기 한번 와서 일해보는 거.
음, 음.
추천.
진짜 추천 강추.
대표님이 진짜 꿀팁을 너무 많이 주셔.
음, 음,
오글거리지만 <laughs> 좀 더 진심이 담긴 칭찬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.
안녕!
안녕! 뿅!
여러분, 남인턴은 이제 집으로 떠납니다. <laughs> 다른 선생님들이랑 이제 떠나려고요. 오늘 제 하루 어떠셨나요? <laughs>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또 더 라이트 핸즈가 여러분한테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